2016년 4월 30일 토요일 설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수행에서 여러분들에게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내용 같지만 모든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설명을 드릴 내용은 2600년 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왜 사람들에게 어리석은 중생들아 라는 이야기를 하셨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시에도 어리석은 중생아 라고 일반 사람들에게 설법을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을 믿고 따르는 그 무리들을 대상으로 또 오랜 기간 동안 따라다니는 사람들에게 어리석은 중생들아 라는 이야기를 하셨는데, 어리석은 중생이라는 뜻은 무슨 뜻인가? 참수행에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지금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중생이 아닌 사람은 이 지구상에 없습니다. 수행을 정진한 수행자 외에는 지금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물질계에 살아가고 있는, 일단 지구로 보면 60억 명이 모두 중생이고요. 또 물질계에는 수를 초월하는 본체들이 있습니다. 그 본체들이 모두 다 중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생이라는 것은 100번을 윤회하면 한 번, 두 번 사람으로 태어나고 98에서 99번을 동물로 태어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살아가느냐? 앞으로 영원하고 영구하게 동물로 98에서 99번을 태어나고 사람으로 한 번, 두 번 태어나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98에서 99번이 동물이기 때문에 중생을 조금 쉽게 이야기하면 동물이다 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합쳐보면 어리석은 동물아 이겁니다. 자, 제가 저번 시간에 조금 설명드렸습니다. 어리석고 무지하다라는 뜻은 알지 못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지금 참수행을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들 역시 참수행법을 만나기 전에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고 죽음 후에 어떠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 후에 내가 어느 세계로 흘러가는지에 대해서도 알고 있는 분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중생은 동물이다. 아무것도 모르는 중생. 이건 아무것도 모르는 동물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도 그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더라 이거죠. 여러분 지금 한 생에서 나름대로 금전과 명예와 권력을 얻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얼마 안 있으면 금방 죽습니다. 죽고 난 후에 어떤 삶이 기다리고 있는지 아십니까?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면 먼저 돌아가신 조상님들이나 또는 내 부모님, 나와 가까운 사람들이 죽음 후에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모두 다 동물의 삶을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동물의 삶을 몇 생 동안 살아가느냐? 자, 100생에서 한 번, 두 번 사람이기 때문에 쉽게 설명을 드리면 50생 정도는 동물로 태어나고, 그리고 나서 사람으로 한번 태어나고 또다시 동물로 50생을 태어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상상과 추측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정확한 내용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조상님들 그리고 내 부모님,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행복한 삶을 살아갈 것이라고 상상들을 하지만 그것은 모두 잘못된 것입니다. 스님, 저는 내세에 어떤 삶을 살아갈까요? 내세가 궁금하신가요? 내세 역시 동물로 50생 정도를 태어나고 난 이후에 사람으로 태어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전생이 궁금하신가요? 여러분의 전생은 동물의 삶을 살아온 것이죠. 50생 정도의 동물의 삶을 살아오고 난 이후 지금 사람으로 한 생을 태어난 것이고요.
어리석은 중생아, 어리석은 동물아. 참수행에서 지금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2600년이 지난 이 시점에 여러분 빨리 동물의 삶에서 탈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열심히 수행을 정진해서 이런 동물의 삶에서 탈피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라고 참수행에서 이야기를 드리는 것이죠. 착각을 하는 분도 있습니다. 내가 물질계에서 제사를 지내고 또 물질계에서 행하고 있는 어떤 수행법을 정진했기 때문에 나는 죽음 후에 좋은 세계로 간다라는 것은 모두 허구죠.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제와 의식을 지내지만 그 제와 의식들이 먼저 돌아가신 그 본체와 연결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걸 누구만 알 수 있느냐? 도승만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승이냐 학승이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일반 사람들은 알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학승인가 도승인가? 도승이시죠. 그리고 참수행자님 역시 학승인가 도승인가? 도승이십니다. 저 역시 도승이죠. 도승은 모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설명을 드리면 불자님들은 아, 나 자신이 동물이구나 라는 사실을 인지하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잘난 사람이 아니라 지금 사람으로 한번 태어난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이제 찰나의 삶이죠. 그런데 여러분, 사람으로 태어나서 살아가기가 쉬우신가요? 사람으로 태어나도 쉽지가 않습니다. 네 가지의 걸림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많지 않아요. 질병의 구속이 있고요. 불편한 인연의 구속이 있고, 사건 사고의 구속이 있고, 또 금전의 불편함의 구속이 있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죽고 난 후에 나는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 축생의 삶, 동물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수행자는 매 순간 겸손하고 겸허하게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관념을 내려놓고 비물질계인 영의 세계의 기준인 참수행의 내용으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참수행법을 정진해서 열심히 자신의 마음을 정화시켜 나가고 성장시켜 나간다라고 하면 고통 속의 윤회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초를 마음속에 심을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부지런히 수행법을 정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참수행법을 책을 보고 혼자 정진하거나 또는 저희 정각사에서 일정 기간 동안 수행법을 배워서 혼자 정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혼자 정진하시는 분들은 조금 섭섭한 말일 수가 있는데 모두 일정 시간이 흐르면 외도 사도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대다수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모든 사람들은 외도 사도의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자, 도가 길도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참수행 정각사에 오셔서 제 설법을 듣고 또 2부의 여러 가지 얘기를 듣고 여러분들의 수행 점검표를 점검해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정도의 길, 올바른 길을 계속적으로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설령 여러분의 생각 관념으로 잘못된 길을 간다고 하더라도 제가 보고 이쪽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라고 해서 올바른 방향을 잡아줄 수는 있지만, 혼자 정진하시는 분은 본인의 생각 관념으로 참수행법을 정진해 나가기 때문에 올바른 길로 걸어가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전에 비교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개미 한 마리가 부산까지 혼자 걸어갈 수 있느냐? 불가능한 것입니다. 부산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정도의 수행법은 가르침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면 한 걸음도 성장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사람의 모습입니다. 기회는 지금 이 순간밖에 없는 겁니다. 내가 사람으로 태어났다라고 하면 사람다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사람다운 삶이라는 것은 세상의 모든 일을 내 탓으로 받아들이고 바른 언어, 바른 태도, 바른 행동으로 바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올바른 사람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참수행 책에 나와 있는 내용대로 바르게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올바른 수행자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일반 사람들은 본인의 생각, 관념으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모습은 사람의 모습이지만 동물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더 안타까운 것은 죽을 때까지 내가 전생에 심어놓은 동물의 승질머리와 못된 습성대로 또는 못된 습관대로 삶을 살았구나라는 이 사실 자체도 인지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참수행법을 만나서 수행을 정진하고 인위적인 노력을 해나감으로써 이제 깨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나 역시 동물의 승질머리와 못된 습성을 행하는 축생의 삶, 동물의 삶을 살아왔구나. 내 마음이 정화되고 성장되는 참수행 마음유통법을 정진해 나가고 인위적인 노력을 해 나감으로써 마음이 정화되고 성장됨에 비례해서 중생의 삶에서 깨어나는 것이고 동물의 삶에서 깨어나고 이제는 영원하고 영구하게 이런 윤회의 구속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초를 마음속에 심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참수행 내용은 무지한 사람이거나 또는 본인의 아집과 고집이 강한 사람은 제 설법을 100번, 1000번, 10,000번 들어도 이해를 못할 것입니다. 참수행법의 내용은 나 자신의 생각관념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설법을 들어야지만이 참수행의 내용을 아주 조금씩이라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참수행법을 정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부에서 인위적인 노력에 대해서 또 자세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행자에게는 어리석은 중생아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희망이 있기 때문에, 중생들은 영원하고 영구하게 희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원하고 영구하게 동물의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참수행법을 정진해서 참수행의 기초만 심어진다고 하더라도 중생의 삶에서 탈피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수행의 기초가 심어지면 영원하고 영구하게 질병이 없고, 영원하고 영구하게 사건 사고가 없고, 영원하고 영구하게 불편한 인연을 만나지 않고, 영원하고 영구하게 금전을 초월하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 방송을 듣는 분들은 지금 제가 참수행의 기초가 심어집니다라는 이 뜻을 수행을 정진하지 않는 이상에는, 또는 윤회에 대한 깊은 내용을 알지 못한 이상은 깊은 내용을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참수행법을 정진하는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일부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